저 로보락 세탁기를 잠실 하이마트에서 저 가지는 않고 인터넷으로 전화 통화해갖고 백육십구만 원에다가 무슨 뭐 에이에스 연장하는데 또 몇만 원 추가해갖고 샀는데, 이월달, 이월 팔일인가 이게 배송이 됐는데, 지금 이제 두 달 조금, 두 달 정도 지났는데, 만 두 달 조금 넘게 지났는데, 이제 두 달째 되니까 계속 에러코드 이 투, 이 식스 이게 뜨면서, 원래 세탁 건조 한 번에 해놓으면은 이게 지가 알아서 딱 끝나야 되는데, 쾌속으로 해놓으면 두 시간 반이라고 써있는데 실제로는 한 여섯 시간 걸리고, 그냥 보-, 표준으로 해놓으면 점심 한 열두 시쯤 눌러놓으면은 밤 열두 시까지 돌아가요. 어쩔 때는 막 새벽 세 시까지 돌아가가지고 오다가 자다가 시끄러워갖고 중간에 와갖고 끄는데, 근데 문제는 원래 뭐 한 세 시간, 네 시간이면 끝나야 되는 세탁 건조가 열두 시간 막 열두 시간 이상 걸리는데 막상 제대로 안 말라. 에러 코드는 계속 뜨고, 그 고객센터에 이메일로 문의하면은 뭐 팅크웨어에 전화로 접수를 하래. 그래갖고 이게 처음에 샀을 때 <clears throat> 이게 세제가 안 달아요. 유연제는 금방금방 다는데 이 세제가 <clears throat> 자동 투입이 되게 조그매, 통이 되게 조그맣잖아. 딱 봐도 한 번 넣어놓으면 한 삼십 번 빨아도 거의 그대로 있어요. 그러니까 그 투입이 문제가 있다고 그 기사, 기사분이 오셔갖고 하는 얘기가, 이게 원래 그 제품 출시 결함이다. 그래서 뭐 지금 당장 해드릴 수 있는 건 없고 나중에 뭔가 조치가 나오면은 그때 연락드리겠다라고 하고 그냥 갔는데, 이번에는 계속 에러 코드가 떠갖고 빨래가 중간에 되다가 말아. 그 이 투, 이 투 에러 코드 아니면 이 식스 이렇게 떠가지고 계속 빨래를 못 해갖고 빠-, 빨래가 산더미처럼 쌓이니까 이메일, 이메일도 에이에스 신청 접수라고 돼 있는데 전화를 하면 또, 아니, 그러니까 이메일을 보내면 전화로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. 또 전화를 해. 접수를 했는데 목요일날 전화 한 통 안 와, 그 뒤로. 진짜 미쳐버리겠습니다, 진짜로. 지금 이것도 빨래가 돌아가다 좀 있으면 이, 저기 에러코드 또 뜰 거예요. 지금 껐다 다시 켜갖고 지금 몇 번째 돌리고 있는데 빨래가 안 끝나. 왜냐면 계속 에러코드가 뜨니까. 아, 진짜 원래 삼성, 엘지 살라고 했는데 원래 시켰었는데 그 무조건 세탁 건조 자동으로 다 되는 최신형 모델은 그거 하나밖에 없다 그래가지고 삼성도 하나, 엘지도 하나. 근데 그 사이즈가 되게 옆으로 넓어갖고 여기 폭이 좁아서 안 들어간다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럼 들어가는 거 뭐가 있냐 해갖고 요거밖에 없다 그래갖고 산 건데 진짜 쓸 수 있는 물건이 아닙니다, 이거는. 그렇다고 가격이 싸냐? 그것도 아니고. 세탁 육 킬로그램 건조 십, 아, 세탁 십 킬로그램 건조 육 킬로그램인데 백육십구만 원이면 비싼 거죠. 거기다 성능도 엉망이고 에이에스도 엉망이고 돌아버리겠습니다. 로보락 세탁기 절대 사지 마세요.